우리 일단 밥부터 빨리 먹으러 가요. <laughs> 되게 날씨가 따뜻하다.
교수님 보통 언제 오시나요?
와, 매주 수요일마다 회의가 있다고.
아,
보통 끝나고 바로 오시고.
네. 다른 분들 어떤 분들 오셨어요?
아, 저희는 거기 SMC 그룹에서 본부장님 오셔가지고.
오, <laughs> 너무 너무 다른 분이 오셨는데. 네. 오늘 다듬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더마케터스라는 프리랜서 마케팅 팀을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프리랜서 마케터로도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모든 프리랜서가 디지털 노마드는 아니지만 저는 이제 디지털 노마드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N잡도 요즘 좀 핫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은 디제잉도 합니다. <laughs> 아무튼 프리랜서가 이제 마케터가 프리랜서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프리랜서라고 생각하면 보통 이제 뭐 디자인이나 개발 이런 게 많이 떠오르니까. 근데 이제 프리랜서 마케팅, 특히 이제 온라인 마케팅 관심이 있으신 분들 많으시다고 하셔서 이제 프리랜서 온라인 마케팅을 하려면 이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고, 그 기존에 아무튼 직장을 다니는 것과는 다른 업무 유형이다 보니까 이제 잘 맞을 것 같은 사람, 그리고 독립 전에 준비할 사항 같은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기 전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대학생분들의 경우에 그러니까 그런 프리랜서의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막상 나왔을 때 되게 사실 어려운 부분들도 많고, 제가 그냥 너무 무책임하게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사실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무튼 오늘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건 저의 이야기라는 거 아무튼 말씀드리고, 근데 그리고 저의 경험에 한해서 그리고 제 주변인들에 한해서 아무튼 프리랜서 마케터가 제가 본 것들 중에서 제가 한 일, 주변에서 하는 걸 본 거, 근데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가 잘 맞으려면 어떤 특성 가지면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다든가, 그리고 이제 독립하기 전에 어떤 부분들을 고려를 하고 이제 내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프리랜서라고 하면은 사실 내가 프리랜서인가? 라고 생각하는 프리랜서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소속 없이 독립적으로 서비스를 판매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프리랜서라고 해도 이제 어디 회사에 소속되어서 맨날 출퇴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프리랜서라고 하기 어려울 것이고, 독립적으로 스스로 결정을 하기가 어렵다거나 그냥 회사에서 나에게 결정을 해주는 대로 그냥 일을 해야 된다거나 하면 사실은 프리랜서의 개념에 맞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일단 할 수 있는 일 그냥 최대한 간단하게 여러 개의 이야기를 해드리고 이따가 최대한 30분 내로 끝내갖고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려고 하는데 빨리 한번 넘어갈게요. 가장 빨리 그냥 고기 잡는 법을 먼저 알려드리면 <laughs> 프리랜서 플랫폼 같은 데 들어가서 카테고리를 보시면 돼요. 근데 그럼 거기에 판매가 잘 되고 있는 것들은 다 모아서 카테고리화를 시킬 거 아니에요. 일단은 뭐가 있나를 보고 내가 뭘 할 수 있나, 내가 뭘 잘하나를 파악을 한 다음에 거기서 돈이 제일 잘 벌릴 것 같은 걸로 <laughs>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면 뭐 채널 활성화, 뭐 바이럴 체험 진짜 많고, 그리고 저희는 아무튼 마케터잖아요. 마케터라는 사람은 사실 무인도에 떨어져도 막 모래 팔아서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가진 것 중에서 아무거나 사실은 갖다가 팔아도 되고, 마케팅에 사실 범위에 갇히지 않아도 되고, 아무튼 내가 가진 무엇인가를 팔 수 있으면 사실 상관이 없는데, 근데 아무튼 마케터라는 그런 전문성을 가지고 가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네, 그 마케터로 처음 진입하고자 할 때 경력이 부족하거나 포폴 내용 등이 미약할 수 있는데 고용주에게 어떻게 실력을 어필할 수 있을지, 처음 진입하는 시점이 사실은 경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년차 마케터가 처음 진입하는 거랑 그냥 졸업해서 바로 처음 진입하는 거랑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가지고, 사실은 포폴이 잘 갖춰져 있는 게 제일 좋은 마케팅 방법이라서 그냥 주변 사람들한테 돈 적게 받고라도 뭐 어느 정도 포폴을 쌓아서 내가 원하는 포폴을 아니면은 이제 주변에 그냥 의지하지 않고 그냥 뭐 내가 그냥 내 인스타에다 콘텐츠를 올려. 그래서 그게 뭐 좋아요가 몇십만 개 달렸어. 근데 그러면은 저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데이터도 있고, 그러면은 이 뭘 보고 맡길지가 딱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일을 맡기면 뭐가 나오는지에 대한 뭐라지? 증거가 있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사실은 경력 없어도 사실 잘 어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혹하는 방법은 사실 brand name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뭐 내가 삼성 출신 마케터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는 사실 그 삼성 타이틀을 달려고 거기 3년을 가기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아무튼 그 실력으로 보여주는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 아니면 그냥 유명해지거나.
질문.
네. 와!
박수! <laughs> 네.
이제 졸업 후에 마케터 같은 일을 하려면은 지금 이런 저희 같은 대학생 신분으로서 제일 해봤으면 하는 일 그런 네.
마케터로 일을 하려면 팝업 같은 거 많이 가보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브랜드 많이 팔로우해서 얘네들 뭐 하나 보고, 그러니까 뭔가 마케터는 제가 느끼기에는 제일 필요한 능력이 공감하거나 남이 이걸 좋아하겠지? 라고 읽는 능력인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감을 익히려면 많이 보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좀 파악을 하고 내가 뭔가 제안을 했을 때 성공률이 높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려면은 되게 좋은 방법이 아무튼 제일 많이 보는 게 일단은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뭐 심리학도 사실 배워놓으면 되게 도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 책 같은 거 특히 이제 마케팅 관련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아무튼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심리학을 다룬 책들, 저는 사실 해보는 게 제일 빠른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이걸 직접 이 사람은 내가 판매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군데 이 사람은 어떤 SNS 또는 어떤 미디움을 써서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서비스를 접할 것이며 거기다 뭔 얘기를 해야 이 사람이 사겠다, 약간 이런 것들을 일련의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경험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자기가 직접 뭐 블로그를 써보거나 뭐 케이스 스터디를 해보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뭐 인턴십을 해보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네, 저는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많이 보고 그거에 대한 내 생각을 확실히 인지하고, 제가 다 전략 짜고 막 이런 하는 거 보면 여기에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잘 됐어요 라고 해서 가지고 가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그런 걸 많이 노출되고 그런 레퍼런스 수집이 진짜 많이 되어 있으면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다이님께는 특별한 그 저희 펍이에요. 건강펍. 네네.
됐어요. 바쁘신가요, 지금?
네, 이제 다 끝났어요. 오늘도 7시 퇴근 실패했습니다.
저희가 교육 끝나자마자 또 일이 있어가지고 되게 바빴잖아요, 오늘.
아, 네. 전 정산이 또 오늘 그냥 하는 김에 다 처리를 했었어가지고.
싹 다 해가지고서 역시 대표님이십니다.
아닙니다. 요즘 회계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다. <laughs>
오늘 강의가 있었잖아요. 오늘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처음 오늘 강의를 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프리랜서에 대해서. 어땠어요? 오늘 소감 한마디만 짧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안 가도, 그러니까 줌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인터뷰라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었어서, 직접 가지는 않았었어도 됐는데, 그리고 되게 멀었어요.
그쵸?
가기만 하는데 뭐 한 3, 4시간 좋게 걸리는 그 시간 맞추는 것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근데 갔었던 이유는 특강이라고 하는 걸 처음 해보잖아요. 그러니까 뭐 강연 이런 게 아니라.
네네.
근데 이런 프리랜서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아무튼 제가 뭐 이런 프리랜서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가 제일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또 대학을 다닐 때 프리랜서라는 옵션이 있는지 아예 모르고 있었다가 나중에 알게 된 케이스여서 뭐 지금 당장 프리로 나오지 않더라도 뭐 졸업하고 좀 그런 옵션이 있는 걸 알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직장 선택과 그런 추후 경로에, 그러니까 추후 그런 직장 경로, 진로에 좀 그래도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네. 네.
내가 뭐 공기업을 가고 이제 취직을 하고 그거 외에도 아무튼 선택지가 하나 있다는 거를 알린 것만으로도 되게 의미 있다고 보고, 그리고 아무튼 질문도 꽤 많이 해주시고 제가 상품을 가득 들고 갔지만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에 좀 약간 발상의 전환을 위해서 학생이 아니라 교수님께 질문을 <laughs> 했거든요.
<laughs> 다들 좋아하셨어요.
근데 되게 감동적인 답변이 나왔고 이제 너무 다들 잘 들어주시고 잘 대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갖고 정말 오늘의 그 체력과 <laughs> 그런 것들이 전혀 아깝지 않게 너무 재밌었고 진짜 되게 조심스럽지만 학생분들이라서 아무래도 되게 책임감이 크다고 느꼈는데 아무튼 제 얘기라고 밑밥 깔아놨으니까요.
아, 저 재밌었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하고 싶으세요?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항상 학생분들 대하는 건 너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은 거죠, 그래도.
저는 너무 좋은데 아무래도 이게 흡수력이 빠르시다 보니까.
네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무튼 재영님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같이 충주 여행.
아유, 오늘 나들이 같이 했던 걸로.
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들어가서 편히 쉬세요.
네.